소셜미디어가 인종 혐오를 조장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최근 여론조사 기관이 18세에서 34세 사이 젊은 층 1,700여 명을 대상으로 소셜미디어상의 인종차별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 결과 응답자 절반에 가까운 42%가 이민자를 대상으로 한 인종차별 발언이나 편견이 담긴 글을 보았거나 들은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흑인과 원주민에 대한 글이 많았지만 아시아계에 대한 인종차별 경험도 5명 중 2명에 달했고 10명 중 1명은 다양한 민족에 대한 차별 발언을 자주 본다고 전했습니다. 또 백인보단 비백인들이 이런 글들을 더 자주 목격하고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용자들이 유해한 콘텐츠를 접하지만 응답자 대다수는 양이 너무 많은 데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캐나다 연구협회는 소셜미디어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젊은 층이 이런 콘텐츠에도 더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이런 인종차별적이고 혐오스러운 콘텐츠를 자꾸 접하게 되면 내성이 생겨 둔감해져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유해한 기류가 확산되면 극단적인 행동으로도 표출될 수 있을 정도로 소셜미디어의 역할이 중요해진 만큼 정부와 사회단체가 나서서 소수민족을 보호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연방정부는 특정 웹사이트를 차단하고 유사 콘텐츠를 신속히 제거하도록 증오심과 학대를 단속하는 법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이 소외된 그룹의 권리를 축소시킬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미국 뉴욕주 버팔로 슈퍼마켓에선 18세 백인 남성이 백인 우월주의와 유색인종에 대한 증오심에 총기를 난사해 10명을 숨지게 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의자는 마트로 들어가는 장면을 온라인으로 생중계했고 범행 후엔 인터넷에 180페이지 분량의 성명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에서 차량 강탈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유명한 아이스하키 선수도 당했습니다. 토론토의 아이스하키팀 메이플리프의 스타 미치 마너 선수가 어제 에토비코에서 무장 강도에게 차를 강탈당했습니다. 어제 저녁 7시 45분쯤 이슬링턴과 퀸스웨이에 있는 극장 앞에서 마너 선수가 흉기 든 괴한 3명에게 검은색의 레인지로버를 빼앗겼습니다. 당시 이들 중 2명은 권총을, 1명은 흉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마너 선수는 다행히 다치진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틀 전인 토요일에도 이곳에서 한 여성 운전자가 2인조 괴한에게 차를 빼앗길 뻔한 사건이 발생해 두 사건이 연관이 있는지 등도 함께 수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욕지역에서는 고가 차량만 골라 강탈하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수법으로 시간대를 가리지 않고 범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엔 대낮 사거리에서 차량 두 대가 일부러 사고를 낸 뒤 도움을 요청하려는 듯 고가 차량을 멈춰 세우고는 다짜고짜 차를 빼앗았습니다. 집 차고에 주차할 때까지 뒤쫓아와서는 열쇠를 빼앗고 운전자가 차고문을 닫자 이를 부수고 달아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용자가 많은 쇼핑몰 주차장이나 주유소에서도 최소 2명으로 구성된 일당이 운전자를 협박해 차를 빼앗았습니다. 이에 경찰은 최근 들어 차량 강탈 사건이 증가하고 있다며 운전 중에 누군가가 따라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으면 바로 911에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이들 괴한에게 위협을 당하게 되면 싸우지 말고 최대한 빨리 신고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차량 강탈범들은 주로 벤츠와 아우디, 포르쉐 등의 고가 차량들만 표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캐나다 공항들이 연방정부에 방역 절차 폐지를 재차 촉구했습니다. 지난 일요일 온타리오주 토론토 피어슨 국제공항 입국장에선 120여 편에 탄 승객들이 기내에서 내리지 못한 채 20분에서 1시간 넘도록 대기해야 했습니다. 입국장이 이들을 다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공항 측은 입국장 보건 질문과 무작위 검사로 인해 평소보다 4배 시간이 더 걸린다며 즉각 폐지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공항 측은 이런 조치들로 인해 코로나에서 회복 중인 관광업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입국뿐 아니라 출국장도 보안 검색이 지연되면서 국제선은 적어도 출발 3, 4시간 전에, 국내선은 2시간 전에 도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여권 신청 폭증으로 전국에서 발급이 지연되면서 여행을 취소하거나 연기하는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권 발급 사무소 곳곳에선 민원인의 대기줄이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25일을 넘어 두 달여 가까이 기다릴 수도 있다며 국제선의 경우 요금을 더 내더라도 전액 반환이 가능한 티켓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올 1분기에만 800여 개의 기업이 파산했거나 파산보호 신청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동기간보다 34% 증가한 것으로 이제 시작이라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코로나 이전인 2019년 1분기보다는 나은 상황이지만 2021년 1분기와 지난해 4분기보다 악화되고 있습니다. 정부 보조금과 대출 덕분에 코로나에도 버틸 수 있었던 기업들이 보조금이 고갈되는 데다 물가마저 치솟으면서 파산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이 코로나 이전 수준에서 머물지 아니면 더 심각해질지입니다.
이에 캐나다 파산 및 구조조정 전문가협회는 인플레이션과 이자율 상승이 기업의 지급 불능을 악화시켜 더 심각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캐나다 독립기업연맹도 완전히 회복된 업소가 절반에 미치지 못해 여전히 많은 업소들이 부채로 인해 파산을 고민 중이라며 대출금 면제 등의 방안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다만 연맹은 국내 경기가 이제 안정기인데다 기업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여름철 성수기가 다가오고 있는 만큼 많은 기업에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선 파산 기업 증가가 코로나 이전으로의 복귀를 의미할 수 있다며 파산이 통제불능이 되는 등의 쓰나미 징조는 아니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공급망 대란과 인플레이션, 이자율과 소비 신뢰 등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 현재로선 미래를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캐나다 전국의 휘발유 가격이 역사상 처음으로 리터당 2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캐나다 천연자연부에 따르면 어제 전국의 평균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2달러 6센트로 일주일 전보다 9센트, 4월 중순 이후 30센트 올랐으며 지역별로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는 2달러 34센트, 온타리오주 토론토 2달러 9센트, 알버타주 에드먼튼은 1달러 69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는 또 오는 빅토리아 데이 연휴 기간 토론토의 휘발유 가격이 2달러 10센트까지 오를 걸로 예상했습니다. 휘발유 가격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난 2월 말 이후 계속 오르고 있고 여기에 더해 경제 재개와 여행 시즌이 겹쳐 수요가 급증하면서 가격이 계속 치솟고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협상엔 별다른 진전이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2년 전 난폭 운전으로 30대 젊은 엄마와 1세에서 6세 사이의 어린 세 딸을 숨지게 한 운전자에게 징역 17년이 선고됐습니다. 온타리오주 법원은 21세인 피의자 로버슨이 2020년 6월 사고가 있기 전 2년 반 동안 15차례 교통법규를 위반했고 사고 이틀 전에도 정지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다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마지막 두 건은 사고가 아니라 범죄라고 규정한 법원은 운전자가 약물 남용 등으로 힘든 삶을 살았고 자신의 죄를 깊이 뉘우치고 있는 점을 들어 검찰이 구형한 23년과 변호인 측이 요구한 7년의 중간인 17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앞서 2015년 일가족 4명을 숨지게 한 사건보다 7년 더 많은 선고로 온주에선 중형 중의 하나로 꼽히지만 유가족들은 종신형도 모자랄 판인데 17년밖에 안 된다며 실망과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이 밖에도 법원은 이날 34년간의 운전 금지를 명령했습니다.
맥도날드 캐나다가 신규 채용을 위해 근무 환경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가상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많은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이탈한 만큼 이들이 다시 서비스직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할 수 있도록 맥도날드의 근무 환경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가상 공간을 마련해 오는 22일까지 운영합니다. 향후 석 달 동안 캐나다 전국에서 2만 5천 명을 새로 채용할 계획이라는 맥도날드는 지금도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390명, 온타리오주 북부 지역 310명, 퀘벡주 몬트리올 1000명 등 전국에서 직원을 모집하고 있다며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했습니다. 한편 설문조사에 따르면 캐나다인 10명 중 1명이 서머 잡이나 아르바이트, 정규직 등을 통해 맥도날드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퓨전 국악그룹 악단 광칠이 다음 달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와 빅토리아에서 화려한 공연을 선보입니다. 악단 광칠은 굿과 민요를 현대적으로 해석해 곡을 만드는 국악 창작 밴드로 전자악기를 사용하지 않고 국악기와 전통 보컬만으로 한국의 신명 넘치는 음악과 독특한 퍼포먼스를 소개하며 국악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이끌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주 캐나다 한국문화원은 이들이 2021년 오타와 공연에서 현지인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며 캐나다 서부 관객들에게 다양한 감동을 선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악단 광칠 공연은 6월 18일 빅토리아 캐피털 볼룸, 19일엔 vancouver 리오 시어터에서 관람할 수 있으며 유료 티켓은 caravanbc.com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 캐나다 한국문화원과 해외 문화홍보원이 캐러반 월드뮤직 공연기획사 소리와 공동으로 추진합니다. 온타리오주의 홍푹 정신건강관리협회가 마음건강 홍보대사 두 번째 시리즈를 실시합니다. 오는 23일부터 다음 달 7일 사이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온라인 줌으로 세 차례 진행되는 강연에선 건강한 관계를 위한 경청하기와 건강한 대화, 그리고 스트레스와 위기 관리에 대해 들을 수 있으며 관심 있는 누구나 사전에 등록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홍푹은 전인 건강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태도와 인식을 개선하며 관련 지식을 통해 정신건강 증진법을 함께 나누기 위해 홍보대사 교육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